시편 141편 1절부터 5절 말씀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렀사오니 속히 내게 오시옵소서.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에 내 음성에 귀를 기울이소서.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향함과 같이 되며 나의 손드는 것이 저녁 제사같이 되게 하소서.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에 문을 지키소서. 내 마음이 악한 일에 기울어 죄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악을 행하지 말게 하시며 그들의 진수성찬을 먹지 말게 하소서. 의인이 나를 칠지라도 은혜로 여기며 책망할지라도 머리에 기름같이 여겨서 내 머리가 이를 거절하지 아니할지라. 그들의 재난 중에도 내가 항상 기도하리로다. 아멘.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여러 가지 수많은 일들을 많이 겪습니다. 어떤 분들은 정말 남들보다도 더 험한 일들을 겪고 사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오늘 이 다윗이 하고 있는 시편 141편의 기도를 보면은요, 하나님을 간절히 부르짖는 기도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제가 지금 호소합니다. 제발 저에게 와주시고 내가 부르짖는 소리를 들어주십시오. 여러분, 하나님이 부른다고 해서 오시는 분도 아니고 하나님을 안 부른다고 해서 안 오실 분도 아닙니다. 하나님은 항상 우리와 함께 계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다윗이 왜 이렇게 기도하느냐? 하나님이 내 곁에 안 계신 것 같고 너무 멀리 계신 것 같고 내가 기도해도 하나님께서 듣지 않으시는 것 같이 그런 절박한 마음이 드니까 하나님을 간절히 부르짖어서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빨리 좀 와주세요. 여러분, 이런 때 하나님은 내 곁에 계셔 이렇게 얘기를 해도요, 이 말이 잘 안 들립니다. 이 마음에 와닿질 않습니다. 그러니까 내 마음이 지금 그런 상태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 어디 계신가? 여러분, 다윗이 인생에서요, 이렇게 처절하게 기도하는 순간이 언제 있었나 생각을 해보면 두 번 있었습니다. 한 번은 장인이기도 한 이 사울 왕에게 쫓겨다닐 때 이런 간절한 부르짖음으로 하나님을 찾았을 것 같고요. 더 마음이 아프고 고통스러웠던 순간은 아마 아들 압살롬이 아버지를 배신하고 공격해 올 때 이 아버지가 정말 피 끓는 심정으로 도망쳤을 것입니다.
머리를 풀어 헤치고 신발도 신지도 못하고 맨발로 왕궁을 떠나서 도망치는 이 다윗을 생각해 보면요, 오늘 이 기도가 이해가 됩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정말 이런 일들이 또 올 수 있을까 싶은데 또 올 때가 있더라고요. 저도 어르신들에 비하면 오래 인생을 산 건 아니지만 어르신들에게 죄송하지만 겪다 보면은요, 이런 일들이 인생에 이런 일이 또 올 수 있을까, 이런 상황들이 또 오더라고요. 근데 사람들이 이게 코로나 같으면은 면역을 주사를 맞으면 면역도 생기고 백신을 맞으면 그 다음에 항체도 생기고 그럴 텐데, 이런 아픈 문제들은요, 이게 면역이 안 생겨요. 매번 아파요. 아마 인생을 사셨으니까 아마 그게 다 이해가 되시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런 억울하고 원통한 순간에 우리가 어떻게 기도할 수 있을까? 어떤 기도를 할 수 있을까? 오늘 말씀에 보면요, 다윗이 두 가지 기도를 먼저 하고 있는데 이 기도를 보면 아, 다윗이 이런 실수를 했겠구나, 혹은 이것 때문에 마음이 원통하고 억울하고 아프겠구나 하는 것을 짐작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뭐냐면 첫 번째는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 주옵소서 하는 기도예요. 사울이 죽이려고 할 때요, 다윗은 어떻게 그 사울을 대했냐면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사울을 안 죽였어요. 그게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자기는 나라를 위해서 충성하고 왕에게 충성을 다했을 뿐인데 자기를 죽이겠다고 왕이 쫓아오니까 얼마나 억울하겠어요. 그런데 죽일 기회에 왕을 안 죽였어요. 하나님이 세우신 종을 내가 함부로 할 수가 없다. 그래서 안 죽인 거예요. 다윗의 마음을 생각을 해보면 저 같았으면 원망스럽고 속이 상하고 마음이 찢어지는 아픔이었을 것 같아요. 아마 욕도 막 나왔을 것 같아요. 근데 다윗은 안 그랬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에 다윗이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데 다윗이 말로 한번 실수한 적이 있습니다. 언제 실수했냐면요, 사울 왕에게 쫓겨서 도망을 가는데 혼자 쫓겨갔는데 누구한테 갔냐면 놉 땅에 있는 제사장 아히멜렉에게 도망쳤을 때 말을 한번 실수합니다.
그런데 이 제사장이 다윗을 보고 깜짝 놀라서 다윗을 맞아들입니다. 다윗이 혼자 있는 걸 보고 뭐가 좀 이상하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아니 왜 혼자 있습니까? 함께하는 사람들이 아무도 없습니까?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이 뭐라고 말을 했냐면, 자기가 쫓긴다는 얘기는 안 하고 거짓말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자기가 사울왕의 비밀 명령을 받고 내가 여기까지 왔다. 내가 조금 있으면 사람들하고 일행들하고 만나게 될 거다. 그때까지 비밀로 해줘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런데 다윗이 아히멜렉에 왔다 간 것을 사울왕이 알았어요. 나중에 알고 나서 사울이 이 아히멜렉을 죽입니다. 제사장이 의도적으로 다윗을 도와줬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고 이 아히멜렉을 죽여요. 그런데 아히멜렉만 죽인 게 아니라 같이 있던 제사장 85명을 동시에 죽입니다. 그리고 그 성에 살고 있었던 남녀와 아이들을 다 죽입니다. 젖먹는 아이들, 짐승들, 소, 나귀, 양 다 칼로 쳐서 죽입니다. 다윗이 말 한마디 잘못해서 자기가 쫓기는 상황이기 때문에 숨기려고 거짓말을 했는데 이게 이 아히멜렉 제사장과 그 주변의 사람들이 다 죽어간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말을 해놓고 아, 이 말 하지 말걸, 그런 말이 얼마나 많습니까? 쏟아진 물은 뭐 어떻게 모아보기라도 하겠지만 입에서 한번 나간 말은 이게 주워 담을 수가 없습니다. 어떤 때는 급한 마음에 말이 막 튀어나오기도 하고요. 어떤 때는 감정이 올라와서 말이 막 아무 말이나 나오게 되기도 하고요. 마음이 억울하기도 하고 화가 나기도 하고 분노가 치밀어 오르니까 내 입술이 막 통제가 안 되고 막 튀어나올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실 것은 기도가 없으면 말이 많아집니다. 말이 많은 사람들을 보면은요, 맨날 전화하고 사람 만나서 얘기하고, 이 사람들 기도 안 하는 사람들입니다. 기도를 많이 하면 사람하고의 말이 줄어들어요. 만나서 말이 많은 사람은 기도가 적은 사람. 여러분, 우리가 억울하기도 하고 분노가 치밀어 올라서 말을 막 하게 될 때 그걸 사람에게 하면 이게 싸움이 되지만 그걸 하나님께 쏟아놓으면 기도가 됩니다.
여러분, 성경은 이 수근수근하고 말이 많은 게 죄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로마서 1장 28절 29절 말씀에 보니까 또한 그들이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으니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하는 자요, 비방하는 자니라. 이게 어디서부터 나오냐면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는 데서부터 말이 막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가 모자라면 말이 많아져요. 여러분 잘 아시는 헨리 나우엔 목사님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입술은 내 속에 있는 거룩한 성령의 온기를 지키는 문이다. 내 입술이 열릴 때마다 성령의 온기가 사라진다. 내 입을 닫고 있으면은요, 성령의 온기가 내 속에 잘 머물러 있어요. 근데 우리가 입을 자꾸 열면 열수록 성령의 온기가 사라지는 거예요. 내 입을 닫아서 기도할 때 성령이 내 안에서 역사하십니다. 두 번째, 다윗이 무슨 기도를 하고 있냐면 4절에 이런 기도를 하고 있어요. 내 마음이 악한 일에 기울어 죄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악을 행하지 말게 하시며. 여러분, 여기 악한 사람들과 함께 악을 행하지 말게 해달라고 했는데요, 여기 나오는 이 악한 사람은 도덕적으로 나쁜 사람이 아니고요, 윤리적으로 나쁜 사람이 아니고요, 어떤 사람이 악한 사람이냐면 세상에서 힘과 지위를 가지고 영향력을 행사하는 사람을 악한 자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악한 길을 가는데 자기의 힘과 지위를 이용해서 자꾸 사람들을 선동하고 악한 길로 가도록 영향력을 발휘하는 거예요. 다윗이 거기에 빠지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살 때가 있습니다. 사람 눈치 보며 살아갈 때가 많죠. 현실적으로 이득이 되니까, 우리가 그 집에서 돈 벌어먹고 사니까 말 못하고 살잖아요. 내 마음이 자꾸 흔들리는 거예요. 내가 말씀으로 살아야 되는데 말씀을 따라 사는 것이 진리로 사는 것이라는 걸 알면서도 눈치 봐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못 가는 거예요. 다윗이 그러지 않게 해달라고 지금 기도하는 거예요.
어떤 때는 말씀대로 사는 것이 힘들고 피곤하고 손해만 보는 것 같은데 차라리 눈치 보면서 사는 게 편안하고 세상적으로 살기 좋을 때가 훨씬 더 많습니다. 돈도 벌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아무 말도 못하고 이 영향력을 발휘하는 사람들과 같은 패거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어떻게 기도하느냐면 두 가지를 오늘 기억하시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1절 말씀입니다. 같이 한번 보시겠어요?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렀사오니 속히 내게 오시옵소서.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에 내 음성에 귀를 기울이소서. 어떻게 시작해요? 여호와여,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렀사오니. 여호와가 누구예요? 여호와가 누구예요? 하나님이시잖아요. 지금 다윗이 누구에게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여호와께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우상에게 기도하는 게 아니고요, 여호와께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다 보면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순간 내 문제가 해결될 때도 있습니다. 내가 고민하던 그 문제가 진짜 해결이 된 게 아니라 문제는 해결이 되지 않아도 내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그 순간 그 문제로부터 내가 자유하게 되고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으로 문제를 해결받게 되는 그런 경험도 하게 돼요. 여러분, 기도하다 보면 회개하다가도 응답을 받게 되고요, 감사만 쏟아놓다가 응답을 경험할 때도 있습니다. 어떤 때는 하나님의 이름만 부르다가 우리들의 모든 문제의 해결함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왕입니다. 왕은요, 모든 걸 다 할 수 있습니다. 인간으로서는 못하는 게 없는데 하나님 앞에서 나는 너무 약한 거예요. 다윗이 그걸 안 거예요. 그러니까 여호와여 이렇게 부르는 거예요. 그걸 아니까 부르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선 내가 무기력한 존재구나. 그때 하나님 앞에 항복하면서 부르짖는 소리가 여호와여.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이 여호와의 이름을 다윗처럼 부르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다윗이 뭐라고 기도하냐면 내가 주를 불러싸우니 속히 내게 오시옵소서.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구할 때도 무엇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냐면 하나님께서 해주실 뭔가를 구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하나님, 이번 문제가 해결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돈이 벌리게 해주세요. 하나님, 빵이 생기게 해주세요. 하나님, 장사가 잘 되게 해주세요. 여호와여 부르는 출발은 같았는데 하나님이 해주실 뭔가를 위해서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그런데 다윗은 여호와여 속히 내게 오시옵소서. 하나님이 오시라는 거예요. 문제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계시지 않은 것 같은 상황에서 여호와여 이렇게 간절히 부르고 있는 거예요. 좀 다르죠? 여러분, 우리가 어릴 때는요, 그냥 엄마만 있으면 됩니다. 엄마가 눈에 안 보이면 그냥 막 울어요. 엄마만 나타났다 하면 울던 것도 그치고요, 방긋방긋 웃습니다. 아무것도 안 해주는데 엄마가만 눈에 나타났다 하면 좋아지는 거예요. 애가 울음을 딱 그치. 근데 점점 이제 나이가 먹고 초등학교 들어가고 중고등학교 들어가면서 엄마가 있어야 되는 게 아니라 엄마가 해주는 뭔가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엄마가 사주는 삼성 S20가 있어야 되는 거고요. 엄마가 사주는 노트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갓난애길 때 엄마 발음도 못하면서 엄마 부르지만 나이가 들어서 어머니 하고 부르는 거하고는 달라지는 거예요. 처음에 신앙생활 할 때는요, 다른 거 다 없어도 나를 구원해 주시는 그 구원의 하나님만 있으면 좋았어요. 근데 시간이 점점 지나가니까 이게 신앙생활도 하다 보니까 힘든 일도 생기고 관계도 생겨나고 여러 가지 고난도 오고 사역을 하다 보니까 이게 피곤하기도 하고 지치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만 있어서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뭔가가 있어야만 내가 만족하는 거예요. 사랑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하나님을 부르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생명 되신, 우리의 구원이신, 오늘 이 김성현 집사님 찬송하기 전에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첫 번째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기도를 하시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 기도가 일상이 돼야 됩니다. 2절 말씀 같이 한번 보시죠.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향함과 같이 되며 나의 손 드는 것이 저녁 제사같이 되게 하소서. 나의 기도를 분향으로 받으소서. 계시록 5장 8절에 보니까요, 이 향은 성도의 기도들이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를 드리면 그게 향기처럼 되어서 하나님께 올려드리게 되는 거란 말이죠. 분향은 향을 사르는 건데 제사장들이 예배를 드릴 때 향을 살랐습니다. 근데 이게 개신교에 와서는 이 전통이 좀 사라졌는데, 이게 이제 동쪽으로 간 기독교, 로마 기독교와 동쪽으로 간 러시아 쪽으로 간 기독교가 분리됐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동쪽에 있었던 기독교를 동방정교회라고 하는데, 제가 이제 신학교 다닐 때 이 동방정교회 예전을 연구하기 위해서 가본 적이 있어요. 가보면 이 사람들은 뭐를 하느냐 하면 예배를 시작하기 전에 향을 향로에 살라가지고요, 긴 줄을 들고 다니면서 이렇게 돌리면서 다닙니다. 예배당 전체를 돌리면서 다닙니다. 향을 먼저. 이게 왜 이렇게 하느냐 하면, 이게 무슨 전통에서 오느냐 하면, 이 향이 시간과 공간을 정화한다는 거예요. 예배 드리는 그 시간, 사탄이 틈타지 않고 예배 드리는 그 공간, 예배당, 그 공간이 사탄이 역사하지 않는 하나님이 임재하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공간이 되게 해 주옵소서. 그래서 향을 살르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전통입니다. 그 향을 피우면서 악하고 속된 것들을 다 깨끗하게 몰아내는 거예요. 여러분의 기도가 그런 겁니다. 기도하면 하나님께 향을 올려드리는데, 여러분의 삶의 시간 속에, 여러분이 살아가는 공간 속에 하나님이 임재하시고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말씀이 역사하시는 거룩하게 구별된 삶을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근데 그 기도가 어떻게 이루어지느냐면요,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향함과 같이 되며 나의 손 드는 것이 저녁 제사같이 되게 하소서. 이게 왜 저녁 제사같이 되느냐면요, 이 제사장들이 아침과 저녁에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걸 뭐라고 말하냐면 우리나라 말로 상번제, 항상. 그래서 상번제, 아침과 저녁에 드리는 제사예요.
그래서 하루를 시작하면서 예배를 드리고 하루를 마감하면서 예배를 드리면서 시작과 끝을 하나님에게 연결되어서 살겠다는 거예요. 며칠 전에 전기가 나갔잖아요. 아마 많이들 나가셨으리라고 생각이 되는데, 제가 사는 곳이 희한하게 저희 블락 한 줄만, 앞줄만 꼭 그 온누리교회 있던 자리 거기서부터 그 블락 끝에까지 거기만 제일 늦게 들어와요. 희한하게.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 다 들어왔는데 그 다음날 오전에 전기가 들어왔습니다. 우리나라 축구할 때 전기가 나가니까요, 할 일이 없어요. 뭘 하겠어요. 더더군다나 인터넷이 안 되니까요, 아무것도 이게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러다가 전기가 들어오니까요, 야, 히팅도 돌아가죠. 뭐 저 불이 밝죠. 거기다 와이파이가 작동되기 시작하니까 막 내가 막 서치해보던 걸 다 돌아가죠. 순간적으로 제가 하나님 앞에 회개했던 게 와이파이가 딱 돌아가니까 하나님 생각이 안 나더라고요. 신나가지고 막 돌아간다 막 서치해보고. 하나님 좀 그렇게 좀 커넥트 돼서 살지. 맨날 핸드폰만 들고 컴퓨터만 하고 앉아 있다가 전기 들어오니까 그렇게 더 좋아가지고요. 여러분, 하나님께 커넥트 돼 있는 게 중요합니다. 이게 기도예요. 상번제, 향을 올려드리는. 여러분, 어떤 집에 가서 와이파이 비밀번호 연결해가지고 연결됐잖아요. 그 다음에 가면 어떻게 돼요? Auto connected. 여러분, 가는 곳마다 하나님하고 auto connected가 돼야 돼요. 교회 오는 날만 커넥트 돼. 그나마 속회라도 가는 분들은 속회 가서 커넥트 돼. 그래서 상번제가 필요합니다. 새벽에 기도할 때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 필요해요. 시간이. Auto connect. 다윗은 이렇게 기도한 거예요. 다윗은 위급한 상황에서 여호와여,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고요. 항상 하나님 앞에 기도의 향기를 올려드리면서 항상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고 그렇게 기도하며 살았던 사람입니다.
여러분, 주님께서 십자가를 지시는 것은요, 분명히 고통스러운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할 수 있으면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셨는데, 그런데 그 십자가의 고통보다 그러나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기도하시는 중에 하나님과 커넥트 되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기도가 바뀌는 거예요. 십자가의 고통보다도 사명이 더 커지는 거예요. 십자가의 고통보다도 하나님이 맡겨주신 그 사역이 더 커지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갈 때 겪는 수많은 고난과 역경보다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면 우리들이 말씀으로 순종하면서 사는 것을 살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어느 때요? 하나님과 커넥트 되어 있을 때. 다윗은 그 당시에 수많은 사람들과 다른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을 찾고 기도의 향기를 올려드리면서 다른 삶을 살았습니다. 여러분, 이제 이번 주에 사순절이 시작이 됩니다. 수요일 날 Ash Wednesday, 그때부터 부활주일 아침까지 주일을 뺀 40일이 사순절. 세상 한가운데 사시면서도 하나님과 연결되어서 세상과 다르게 사셨던 주님처럼, 또 하나님 앞에 기도의 향기를 올려드렸던 다윗처럼 거룩한 사순절을 다르게 살아보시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갈등과 아픔으로 힘들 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주시고 우리의 입술에서는 오직 하나님을 향한 아름다운 찬양과 감사가 흘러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 하나님만을 붙들고 간절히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를 구할 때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을 긍휼히 여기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늘 주님과 연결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